우리가 지금 연합으로 찬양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께 예배하는 그 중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 말이 더 필요 없는데, 우리의 자녀들과 함께 하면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의 믿음이 잘 전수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은요, 부모 세대와 함께 예배하면서 그렇구나, 우리가 이 부모 세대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잘 전수받아서 우리 다음 세대까지로 흘려보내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시고 함께 예배하면서, 특별히 우리가 찬양을 집중하여 드릴 때 이 찬양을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는 겁니다. 특별히 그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인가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 사실에 감격하여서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리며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배 가운데는 그러한 마음으로 충만하길 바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은혜로 가득 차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는 사실은 성경 곳곳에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오늘 우리 예배 전체 주제인 여리고, 이 여리고성 함락하는 사건, 이것이 아마 대표적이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리고성 함락 사건은요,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제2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처음으로 만난 전쟁입니다. 그 첫 전쟁을 잘 치러내야 앞으로 계속해서 있을 전쟁에도 승리할 기선을 제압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전쟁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그 당시의 현실은 여리고성을 함락할 만한 어떠한 근거가 없어요. 힘에 있어서도 딸릴 뿐만 아니라 특별히 여리고 군사들의 전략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함락하기에 너무나 어려운 방식을 택하였어요. 그것이 바로 수성이라고 하는 건데, 성을 지킨다라는 말입니다. 이 성이 약하면 수비적으로 취하는 태도가 필패입니다. 조금만 공격을 해도 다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여리고성은요, 철옹성이에요. 고고학에 따르면요, 이 여리고성은 성벽 자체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내벽이 있고 외벽이 있어요. 내벽이 어마어마하게 두껍습니다. 4m씩이나 되는 그런 두께를 가지고 있고요. 외벽도 2m 정도나 되고, 이러한 두께를 가진 성이니 그것을 점령한다는 것은 난공불락과도 같은 거예요. 너무나 힘이 드는 거예요. 같이 전쟁을 해야 무엇인가 싸워서 이기고 지고 하는 일이 있을 텐데 문을 걸어 잠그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우리 1절 한번 볼까요? 6장 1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이렇게 꽉 빗장을 걸어 잠그고 나오질 않으니까 전쟁이 될 수가 없잖아요. 이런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점령할 수 있는 전략을 하달해 주셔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너희들 이렇게 전쟁을 치러라 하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빙빙 돈다. 아까 말씀드렸죠? 빙빙 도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그냥 도는 거예요. 행진하는 겁니다. 우리 3절과 4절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고 그것을 6일 동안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7일째 되는 날에는 7바퀴를 돌라는 것입니다. 그냥 돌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양각 나팔 소리가 길게 불리면 온 백성들이 크게 외치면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행진하는 순서가 9절에 나옵니다. 9절 보시면 제일 앞부분에 무장한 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양각 나팔을 가진 제사장들 7명이 각각 하나의 나팔씩을 들고 갑니다. 그리고 그 뒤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따라가고요. 그 뒤로 나머지 군사들이 따라가는 형태입니다. 제일 앞에 있는 이 무장한 자들은요, 요단 동편에 먼저 정착을 했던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그들입니다. 그들이 요단 동편에 정착을 할 때 너희들이 우리가 이곳에 정착하는 것을 허락해주면 너희들이 요단 서편으로 건너가서 전쟁을 치를 때 우리가 제일 앞장서서 전쟁을 치러줄게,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 말씀에 그대로 응하여서 이들이 제일 앞에 서고, 그 다음에 양각 나팔 든 제사장들이 따라가고, 그 뒤로 언약궤, 그리고 그 뒤로 나머지 모든 군사들이 따라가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행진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10절의 말씀이에요. 침묵하라는 것입니다. 10절 다시 한번 보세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다 같은 말을 점점 점점 좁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큰 소리 내지 마, 말하지 마, 일절 말하지 마, 이런 거예요. 속삭이지도 마, 한마디도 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할 수 있는 한마디 말은 마지막 7일째 되는 날 7바퀴를 다 돌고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 때 한 번 크게 함성을 지르는 것, 그거 외에는 도는 동안에 일절 말을 하지 못하도록 명령을 내리신 겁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전략에 대하여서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듣고 그대로 순종하죠. 순종의 결과가 어떠합니까? 20절을 보시게 되면 20절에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였습니다. 성이 무너지고 백성들이 들어가서 성을 점령하는 이러한 결과를 가져왔어요. 우리는 이 내용을 너무나 잘 알죠. 그래서 감동을 해. 와, 정말 대단하다. 돌기만 했는데 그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다니. 무너지는 그 방법에 대해서도 기가 막히고, 야, 대단하다, 역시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렇게 보여지고, 한편 더 나아가서는 그 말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대단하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감동을 받아요. 와, 이렇게 감동을 해요. 그리고 지나가요. 그런데 우리가 이 사건을 조금만 더 깊이 묵상을 해보면 과연 하나님께서 주신 전략의 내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 그렇게 하면 무너지겠구나 하고 쉽게 수긍을 하고 순종할 만한 내용이었느냐 생각을 해보면요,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순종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왜 순종이 어려울까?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는 합리적인 사고 때문에 그래요. 합리적인 사고. 누가 들어도 이건 무모한 전략인 거예요. 초등학생도 싸울 때 이런 전략을 세우지는 않죠. 그냥 뺑뺑뺑뺑 도는데 상대방이 콕 쓰러지는 이런 생각을 누가 합니까? 아무도 하지 않아요. 정말 무모한 전략이고요. 그렇게 해서 상대방이 넘어질 것이다라고 하는 황당한 기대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이런 합리적인 사고를 가진 인간의 생각 속에서는 혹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여호수아가 잘못 알아들은 것 아닌가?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잘못 전달한 것 아닌가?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야, 너 정말 제대로 말하는 거야? 너 제대로 들었어? 정말 맞아? 하고 반론을 제기할 만한 그러한 상황인 거죠. 이와 같은 우리 인간의 합리적 사고는 하나님이 제시하신 이런 전략을 받아들이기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 왜 순종이 어려웠는가? 그들의 경험이 상당히 축적이 되었어요. 어떤 경험이요? 전쟁의 경험이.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만 해도요, 완전 오합지졸입니다. 전쟁의 전자도 몰라요. 그냥 노예로 살다가 그렇게 나온 사람들이 무슨 전쟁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일어나는 일들마다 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죠. 전쟁을 치를 때도 하나님께서 다 방법을 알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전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광야 40년을 지나오면서 그렇게 반복하여 치르는 시간들 속에서 그들이 아, 전쟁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계속 쌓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경험이 있으면 이렇게 그냥 뺑뺑뺑뺑 돌아라 라는 전략을 들었을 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무슨 전쟁입니까? 적어도 전쟁을 하려면 이렇게 해야죠 하고 자기들이 경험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자, 지도자들 모이시오, 전략 회의를 하지 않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것저것 따져가면서 뭔가 사람으로서 이길 수 있는 방안을 마련을 하고자 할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리고성을 돈다 하여서 그 성이 무너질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할 수가 없는 일이죠. 세 번째로 왜 순종이 어려운가? 심리적 불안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심리적 불안감, 무슨 말이냐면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잖아요. 아무 말 없이 돌아요. 그 다음날 또 돌아요. 그 다음날 또 돕니다. 계속 돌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그래, 하나님이 하라 하셨으니까 순종해야지 하고 돌 수 있어요. 그런데 둘째 날 되면 어떨까요? 아, 하나님께서 뭔 일을 하시나 하고 성벽을 삥 도는데 성벽 한 구덩이가 좀 뭐 이렇게 후두둑 떨어진다든지 말이죠. 뭐 조각이 난다든지 뭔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게 있으면 아, 하나님이 하고 계시구나, 계속 돌 필요가 있겠구나 하는 판단을 할 텐데 그게 없어요. 똑같이 철옹성이에요. 꿈쩍도 안 해요. 그럼 두 번째 날 돌 때는 뭔가 마음이 약간 이렇게 된다. 세 번째 날은 어떨까요? 이게 하루하루 지나면서 그냥 전날의 불안감의 두 배가 아니고요, 기하학적으로 증가하는 거예요. 가속도가 붙어요, 불안감이. 그래서 첫째 날보다 둘째 날, 둘째 날보다 셋째 날이, 여섯째 날, 마지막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돈다.
거의 불가능한 상태예요. 이거 아무 쓸데없는 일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하나님이 전혀 일하지 아니하시는데 우리가 잘못 알아듣고 이 헛짓을 하고 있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계속해서 마지막 순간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까지 하나님이 제시하신 전략대로 순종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이렇게 어려운 침묵 행진을 요청하셨을까 생각해 보시면 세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이 전쟁의 성격이 어떠한가를 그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전쟁의 성격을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 지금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은 힘의 대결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힘의 대결을 할 때에는 주로 사람 수 또는 전쟁 능력, 수행 능력 또는 무기를 아주 좋은 걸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전쟁할 동안에 떨어지지 아니하는 물자를 확보하거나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절 언급하지 않으셔요. 너희들 몇 명 참석해야 돼, 먹을 거 이만큼 준비해야 돼, 너희들 지금 전쟁 시작하니까 이제 훈련 열심히 해라, 이런 말씀을 일절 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왜요? 이 전쟁의 특성은요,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전쟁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으로 주시잖아요. 약속의 땅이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땅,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땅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에요. 죄가 있는 곳에 거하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은 거룩해야 돼요. 그런데 그 가나안 땅이 죄로 물들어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왜 430년이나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까요? 그 땅에 죄가 가득 찰 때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를 물리치시는 것을 전쟁을 통하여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거룩하게 드러날 것을 목적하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특성상 전쟁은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왜 하나님이 침묵 행진을 하게 하셨는가? 인간의 심리적인 연약성을 배려하시는 거예요. 이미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요, 불안감이 증폭되죠. 가속화되어집니다. 점점 점점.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반응을. 불안감이 계속 몰려와요. 그래서 가만히 있나요?
그런 사람 없어요. 입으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의아해하다가, 염려하다가, 불평하다가, 좌절과 절망의 소리들, 그리고는 결국에 포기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거든요. 이러한 패턴을 하나님이 누구보다 잘 아시는 거예요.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불안해지기 시작하면 가만히 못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하는데 그게 전부 부정적인 요소들인 거죠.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서 시내산에서 이제 율법을 받기 위해서 올라갔을 때 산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지 않아요? 아론을 부추겨 가지고 금들을 다 가져다 녹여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잖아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처음부터 그들이 그렇게 하기로 작정을 한 걸까요? 아닙니다. 모세가 내려오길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안 내려오죠? 안 내려와요. 40일이 돼도 안 내려오니까 그걸 못 견디는 거예요. 우리 출애굽기 32장 1절을 보시게 되면 앞에 노란색 보시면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못 기다리는 거예요. 초조함이, 불안감이 점점 증폭이 되어지니까 무엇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내게 된 것이거든요. 여리고성을 돌 때 7일 동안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마지막 7바퀴를 다 돌고 나팔을 불기 직전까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러니 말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말을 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문을 닫게 되죠. 그들이 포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절 말을 하지 못하도록 전부 오늘날로 하면 마스크를 쓰게 하신 거죠. 다 마스크 써. 속삭이지도 마라. 너희들 마음의 근심들 옆 사람하고 나누지 마. 가만히 보고 있어. 이렇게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배려하여서 침묵하게 하신 거죠. 세 번째로 왜 하나님께서 침묵하게 하셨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인간이 판단을 하지 못하도록 인간의 판단 중지를 요청하시는 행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간이 판단하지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뭡니까? 여기에서 보게 되어지면 언약궤를 따라가는 일뿐이에요. 그들은 언약궤를 따라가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대장 되신다는 거예요. 대장을 따라가는 거예요, 군사들은. 그리고 대장이 앞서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나팔 소리를 듣는 거예요. 나팔 소리를 듣는 겁니다. 일주일 내내 그들이 듣는 것은 나팔 소리뿐이에요. 사람 소리는 일절 들리지 않습니다. 오직 나팔 소리만 들려요. 그럼 그 나팔 소리가 무슨 의미예요? 전쟁을 할 때 나팔수는 어디에 있습니까? 지휘관 옆에 있어요. 지휘관이 말하는 거에 따라서, 그 신호에 따라서 나팔을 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나팔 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는 지금 지휘관이 전쟁을 수행하고 있다는 의미거든요. 언약궤를 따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구나, 우리를 위하여 전쟁을 수행하고 계시는구나, 그것만 확인하고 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목적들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침묵 행진을 요청을 하시죠. 그러면 이렇게 침묵 요청하셨다 할지라도 앞서 이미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백성들이 순종한다는 것이 이러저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결코 쉽지 않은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을 하게 되었나, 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걸 알아야 우리도 순종할 거 아니에요. 그렇구나, 아, 이럴 때 이렇게 순종하는 거구나 배우는 것인데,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을까? 다른 거 없습니다. 오직 하나예요. 믿음입니다. 믿음이 성장한 거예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광야 40년을 살면서 온갖 어려움을 다 겪잖아요. 다른 민족들을 만나고 싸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싸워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런 힘도 쓸 수 없었던 자기들의 모습을 다 생생히 경험하지 않습니까? 힘들어요. 때로는 하나님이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 것만 같은 그런 위기 가운데 놓여 있을 때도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러저러한 많은 시련들을 광야 시간 동안에 경험하게 되죠. 그런데 그 경험들이 알고 보니까 전부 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단단히 만드시는 연단의 시간으로 사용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마치 욥이 이해할 수 없는 수없이 많은 고난을 겪으면서 앞에도 옆에도 뒤에도 어디에도 아니 계시는 것만 같은 하나님, 그럼에도 그의 믿음은 그 속에서 나를 단단히 순금같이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시다, 이렇게 여기거든요. 우리 욥기서 23장 10절을 보시게 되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을 몸으로 체득한 거예요. 그래서 요단강을 건널 때 홍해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홍해를 다 말려주시고 그 마른 땅을 걷게 하셨지만 요단강을 건널 때에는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상당히 믿음이 단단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요단강 물이 계속 흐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제사장들이 먼저 들어가도록 합니다. 언약궤를 메고 들어가요. 그 길을 백성들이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 물이 흐르고 있는 동안에 들어갈 만큼 믿음이 단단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빠뜨려 죽이지 아니하시고 분명히 건너가게 하실 것이다 하는 확신이 선 거예요. 이러한 믿음의 성숙이 이렇게 여리고성을 도는 전략이 도무지 인간의 상식으로 합리적이지 못하고 비상식적이고 몰상식적인 그러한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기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이죠. 저는 여기에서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믿음이 뭐냐? 내 의지로 만들어내는 억지가 아니에요. 그래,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내 의지로 이를 꽉 물고 어떻게든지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보자. 내 의지의 발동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 의학계에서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는 게 있어요. 진짜 약이 아니에요. 가짜 약인데 그 약을 먹으면 낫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듣고 먹고 진짜로 낫는 이런 일들, 위약 효과라고 그러죠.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실제로 심리적인 그런 반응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플라시보 효과가 아니에요. 내가 의지를 발동해가지고 그래 그렇게 될 거야 하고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의 믿음은 철저하게 사실에 대한 수용이에요. 사실에 대한 수용. 어떤 사실이냐? 하나님이 전능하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이 사실을 수용하는 것을 믿음이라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생생히 경험한 거예요. 순간순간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들을 도우셨던 것들을 기억해내면서 지금도 여전히 이 일을 주님께서 하신다 확신하면서 그대로 뺑뺑뺑뺑 돌 수 있었던 거죠. 마치 주변에서 보면 미친 짓이죠. 여리고성에 있었던 여리고 군사들이 볼 때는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까? 그냥 뺑뺑 돌면 무엇이 일어날 것으로 여기고 돌고 있는 저들이 얼마나 우습게 보였겠어요. 그런데 마지막 함성소리와 함께 무너지게 되는 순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모두가 목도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사실이 나에게 다가오게 되어질 때 그것을 믿음이라 하고, 이러한 믿음을 가지게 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떠한 영적인 전쟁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어떠한 방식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셔도 그에 대하여 토를 달지 않고 순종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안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을 품으시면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신 그 승리 속에 우리를 포함시켜 주셨어요. 우리는 궁극적으로 승리가 보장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이 땅을 사는 동안에 그 궁극적으로 보장된 승리를 부분 전투 속에서 계속 경험할 필요가 있어요. 그 경험은 철저하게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서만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모쪼록 원하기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의 입을 닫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꺾기 위하여 우리의 입을 다물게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뜨거운 사랑과 일하심에 대하여 보라고, 제대로 보라고. 우리가 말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안 보여요. 전부 다 나의 지식과 나의 경험과 나의 상식이 동원될 뿐이죠. 하나님은 안 보이시거든요. 모쪼록 원하기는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어떠한 영적 전쟁 가운데서도 우리를 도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로 승리를 경험케 하시는지를 생생히 보면서 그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찬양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높으신 이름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평동부교회 모든 성도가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찬양하면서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보장된 승리를 부분적으로 경험케 하시고, 그래서 좋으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바 붙잡고 온전한 순종으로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며 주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